자, 원문을 보겠습니다. 자, 지, 어, 지유 십이월. 자, 지지에는 십이월이 있다. 고, 그러함으로 매, 매, 간, 매 천간에는 장생에서 태양까지, 지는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그 말이죠. 장생에서 태양까지 역 또한 분 나뉜다 뭐다? 십이 위치로 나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우리 십이운성 기억하시죠? 자, 절, 태, 양, 생, 욕, 대, 녹, 왕, 쇠, 병, 사, 묘. 여러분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생에서 시작해서 쭉 이렇게 가죠. 쭉 가서 어떻게 된다? 절태양까지. 여기서 시작했어요. 이, 이 원서에서는 생에서, 장생에서 지, 어디 어디에 도달한다. 태양, 여기 태양까지 도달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태양 이렇게 들어서 열두 개 또한 이렇게 나누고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게 열두 개로 나눈 거죠. 그래서 기, 그 기에는, 기는 유, 유래한다. 어디서? 성. 성할 때도 있고, 뭐디? 쇠약해서. 성에서 쇠약으로도 가고, 또 쇠약한 것이 다시, 다시 붙자죠. 다시 성해지기도 한다. 즉, 기가 강해졌다가 약해졌다가 다시 약해졌다 강해졌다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제일 강한 것은 제왕이 여기 때가 강하겠죠. 그렇죠? 자, 이게 제 정점이죠. 이 정점까지는 올라갔다가 또 쇠퇴해주고 그러겠죠. 자, 그래서 드디어, 드디어 숫자니까 드디어 절, 그 세 분, 그 마디가 어떻게 된다? 열두 개로 쪼개진다 그 말이죠. 그래서 수성 십이, 그래서 열두 개가 이루어진다. 이 장생, 장생과 목욕 등의 등명, 그런 것의 명칭이다. 여기서 이게 생이 장생이고요. 자, 여기는 목욕이 이거예요. 자, 장생, 목욕 등의 명칭이 그렇다. 즉, 그런 것은 뭐다? 가차, 빌려 쓴 거죠. 거짓으로 빌려 썼다. 뭐다? 형용지사, 형용, 어떤 명사를 꾸며주는 그러한 낱말들을 빌려 쓴 것이다. 다만 형용하는 낱말을 빌려 쓴 것이다. 그렇죠? 음. 자, 먼저 장생을 볼까요? 장생. 장생을 보면 자, 장생을 보겠습니다. 장생을 올려서 자, 자, 장생자. 장생자, 장생이라고 하는 것은 장생자, 장생이라고 하는 것은 유, 마치 뭐뭐와 같다 그 말이죠. 유, 인지 초생야라. 사람이 처음에 태어난 것과 같다. 이 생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죠. 절태양. 자, 생은 태어난 거, 욕은 목욕하는 거, 태어나서 목욕하는 거니까 목욕은 사춘기죠. 대는 띠를 두르는 거. 그래서 어 뭐 벼슬에 뭐 시험에 합격하거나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시험에 과거 학교, 학교가 뭐예요? 그 관복을 입고 띠를 둘렀죠. 그 띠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말하면 요즘 말하면 정장. 그 다음에 녹은 뭐죠? 어, 나가서 열심히 일하는 거. 최고도로 열심히 일할 때 왕은 최고 높은 자리, 새는 어, 이제 가장 은퇴하는 자리, 이제 물러나는 자리죠. 병은 나이 들어서 병 들고 사 죽고 묘, 묘지에 묻히는 거죠. 묘지에 묻히는 경우. 자, 그 다음에 절, 끊어져요. 뼈가 다 삭아서 끊어지면 육체가 완전히 이탈하면서 뭐죠? 유탈하면서 이생과 끊어지고, 태는 뭐죠? 다시 태아가 되는 거. 어머니 뱃속에서 있는 거고, 양은 뭐냐면 뱃속에서 자라는 거예요. 이거는 수태되고 뱃속에서 자라는 거. 어떤 사람의 어, 일생과 비슷하죠. 그래서 장생자, 장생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처음 생하는 것이다. 생하는 것과 유 같다 그 말이죠. 목욕자, 목욕이라고 하는 것은 유, 뭐뭐와 같다. 인, 사람이 이미기, 이미 생지 후, 생한 후에 그 말이죠. 자, 후에, 태어난 후에 이 목욕, 우리가 말하는 그 목욕이에요. 목욕하는 것을 목욕을 해서 이 거, 거는 이제 이 제거로 생각하면 돼요. 제거, 제거, 제거한다. 뭐다? 이게 뭐냐면 때구자예요. 때를 없앤다. 때를 벗겨낸다. 그 말이죠. 목욕이라고 하는 것은 태어난 후에 그 때를 벗기는 것이다. 그러니까 성장하는 통이라고 보면 돼요. 성장하면서 여러 가지 그런 과오도 겪고, 그렇죠. 청소년기에 어, 여, 여, 마치, 가령, 과, 과일이, 과일이 핵, 씨, 핵자죠. 과핵, 과일의 씨, 과일의 씨가 이미, 이미 위묘, 새싹이 된다 그 말이죠. 이미 싹이 텄다면, 그런즉 전지청각. 자, 풀은 그 껍질은 어떻게 돼요? 씻으셨죠. 새의 거지의라. 그러니까 이미 그 새싹이, 과일의 씨앗이 어, 싹이 텄어요. 그러면은 그 과일을 둘러싸고 있던 새, 그 뭐죠? 껍질이 어떻게 해요? 벗겨져서 식혀서 씻음으로써 벗겨서 없애버리는 거죠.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여, 가령, 과일의 핵이, 과핵, 기위묘, 이미 새싹이, 핵이 싹이 돋아나서 새싹이 되었다고 하면 이미 그 파릇한 과일의 그 껍질들, 그것들이 새, 어, 새싹의 껍질들이 어떻게 된다? 씻겨져서 제거될 것이다. 그 말이죠. 제거버리는 것과 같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관대. 자, 생했어요. 생은 처음에 낳은 거, 욕은 목욕하는 거, 그 다음에 대는 띠를 두는 거라 했죠. 과거에 급제가지고 사모관대 띠를 두는 것처럼 어떤 어, 사회에 나가기 위한 여건을 마련한 거죠. 자, 관대. 관대자라고 하는 것은 형기점장. 형, 형은 뭐죠? 형체겠죠. 사람의 모양. 기는 뭐야? 정신적으로 어떤 그 성장하는 거, 기. 그러니까 모습과 기가 점차, 점차, 점차로 성장. 점차로 성장해서 유, 마치 뭐와 같다? 인지연장. 사람이 성년이 되어서 이 관대야라, 관대를 하고 있는 것과 같다. 그 말이죠. 이게 관대고요. 자, 녹은 뭐냐면 관이에요. 관, 임관자. 이 녹이라고 하는 것은 어, 유장, 이장, 성장해서 씩씩할 장이죠. 장, 굉장히 건장한 거죠. 자라서 굉장히 건장해져 가지고 유, 마치 뭐와 같다? 인지, 가이, 출사야라. 출사를 한 것과 같다. 가이는 거의 뭐뭐 할 수 있다. 출사를 할 수 있는 것 같다. 나가서 큰일 하는 거죠. 예컨대 과장 뭐 이렇게 실질적으로 실무를 담당하는 일을 할 수 있다. 그 말이고요. 자, 제왕. 이 제왕은 여기죠. 제왕이라고 하는 것은 장성지극, 장성함이 극에 다다라서 최고의 권위에 오르는, 최고의 그 위치에 오르는 거죠. 장성함이 극에 다다라서 유, 마치 인지가이 보제 이 대유 위하라. 보제가 뭐예요? 임금을 보필하고 가장 측근에서, 그러니까 어 뭐죠? 어, 어, 삼정승 있죠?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이런 것처럼 정승이 돼가지고 어, 임금을 보필하고 대유위하라. 큰 것이, 큰 게 쓰임이 있는 것과 같다. 그 말이죠. 크게 뭔가를 큰일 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쇠를 보겠습니다. 쇠.
자, 쇠는 여기 있죠? 자, 쇠, 여기. 쇠는 아까 제가 뭐라 했죠? 은퇴라고 그랬어요. 은퇴. 아, 신살로 말하면 뭐죠? 반안살. 말 안장을 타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모습이죠. 그렇지만 정관 예우와 같아서 힘이 있다 없다? 힘이 있다 그랬어요. 어, 최고 자리에 오른 다음에 내려와도 뭐예요? 고문 같은 거 맡고 있잖아요. 고문. 그래서 아직은 힘이 있다. 힘이 없는 거 아니에요? 쇠라고 해도. 자, 그래서 신살로 말하면 반안살과 같다. 이건 장성살이겠죠? 요건 망신살. 자, 쇠자. 쇠라고 하는 것은 성극위세, 성함이 극에 다다라서 쇠약해진 것이고, 물지 초변야라. 이 사물이 처음으로 변하는 것이다. 쭉 자라서 처음으로 변하는 것이다. 그렇죠? 자, 어, 쉽게 이야기해서 그냥 은퇴한 시기. 그래서 말 안장을 타고 터벅터벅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정관예우를 받기 때문에 아직은 힘이 있다. 쇠약하긴 했지만. 그 다음에 자, 병자. 병은 말 그대로 병든 거겠죠. 자, 여기입니다. 병자는. 병자라고 하는 것은 쇠지심야라. 쇠약함이 심한 것이다. 쇠약함이 기가 빠지면 어떻게 해요? 병들죠? 자, 사자는 어떻게 해요? 죽겠죠? 기지진. 기에 진, 다 진짜잖아요. 기가 다 있어요. 기가 막혀 죽는 거죠. 기진. 기지진이 기가 다 해서 무여야라, 무여야라. 남아있는 게 없어요. 기가 다 소진돼 버리고 남아있는 게 없다. 그럼 뭐죠? 사가 되는 거죠. 자, 묘자. 묘라고 하는 것은 묘자는 조화수장. 자, 조화가 거두어서 감추었어요. 유, 가령 뭐냐면 인지 매어 토자야라. 맞아? 토, 땅에다가, 땅에 매, 묻을 매자잖아요. 땅에다가 묻는 것과 같다. 사람이 땅에 묻히는 것과 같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절이죠. 절. 자, 절자. 절이라고 하는 것은 전지기이절. 자, 이거는 뭐죠? 무덤에 묻혀서 뭐가요? 유체가 있죠. 땅에 유체가 있잖아요. 유체가 썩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서 아직은 흔적이 남아있어. 혼백이 남아있죠. 그런데 절은 뭐냐면 그게 다 없어지는 거예요. 뼈까지 다, 어, 없어지는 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그러면 이제 그 상, 그 세상과 인연을 끊는 거죠. 그래서 전지, 그 앞 세상의 기가 어떻게 되나? 이미 끊어져 버렸어요. 완벽하게 다 이제 끊어진 거죠. 그래서 이 후기, 그 다음에 나머지 그 다음 기가 장송야라. 이, 그 무릇 이어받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어, 다음의 기가 이어받는 것이다. 자, 태자라고 하는 것은 뭐죠? 후지기, 속, 일석자죠. 후지의 기가 이어받아서 이 결치, 맺어져서 모아서 성태아라, 태아를 만드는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태를 이루는 것을 결치, 어, 뭐죠? 이거를 맺어가지고 태아를 만드는 것이다. 태가 이제 잉태하는 거예요. 잉태. 그 다음에 양은 뭐죠? 뱃속에서 자라는 거예요. 양자. 양자라고 하는 것은 여, 가령, 뭐뭐 같다. 인양, 사람이 키우는 거예요. 배, 아, 모, 복. 뭐, 어미 모자, 배복자죠? 어, 모복, 어미 뱃속에서 키우는 것이다. 그 말이죠. 자시 이후, 이 이후로, 이 이후로 장생순환 무단이라. 무단이 장생순환 계속이죠. 자, 양 다운어서 장생, 목요, 관대, 그 다음에 어, 임관, 제왕, 쇠, 병사묘, 절태양 계속 이렇게 순환된다는 거죠. 그리고 장생순환이 무단이라 끝이 없다. 끝이 없다. 그 말이죠. 끝단자니까 끝이 없다. 계속해서 순환되는 것이다. 이렇게죠. 우리가 이걸 뭐죠? 십이운성의 절태양, 생육대, 노광세, 병사묘 이 내용을 좀 더, 어, 좀 더 깊게 이해하시려면 십이운성의 이 의미를 해놓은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보시면 됩니다. 제 걸 보셔도 되고 다른 분들 거 보셔도 되고요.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된다. 어쨌든 지금 여기서는 절태양, 생육대, 어, 노광세, 병사묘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있죠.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는. 자, 십이운성을 다 이해하신 분들은 뭐 아까 똑같은 그림이에요. 그냥 어, 올려놓은 거고요. 자, 요거는 제가 명리학에서 이 명리학에서 이미 설명했어요. 명리학 강의에서 어, 설명한 건데, 자, 갑목은 밖에, 자, 갑목은, 자, 갑목은, 자, 갑목은 뭐죠? 어디가, 어디가, 묘, 그, 저기, 그, 녹, 어, 녹이라고 그랬죠? 인이라고 그랬죠? 인. 자, 인이 노강, 인이 녹이에요. 걸록. 자, 그 다음에 목은 뭐다? 양간이니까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그래서 노광, 쇠, 병사묘, 절태양, 생욕대. 이렇게. 자, 이 수장법. 자, 이거 손가락으로 그시면 돼요. 이게 여기, 여기에 해당되는 게 여기에요. 자, 여기 그림. 자, 여기에 생욕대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생욕대, 아니, 이제 노광, 노부터죠. 노광세, 병사묘 이렇게 쭉 가는 겁니다. 자, 인묘, 인묘진이보다 노광세, 사오미가 병사묘, 그 다음에 신유술이 절태양, 해자축이 생욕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순의 방향이니까. 그 다음에 음의 방향은, 음의 방향은 자, 역행하죠. 을목은 어디서? 묘목에서 녹이죠. 자, 여기에요. 자, 이게 안쪽이 음입니다. 자, 방향은 음이니까 역행하 이렇게. 역해 돌아, 역해 돌아야 돼요. 그래서 노광세, 병사묘, 절태양, 생욕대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방향은 음의 방향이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겁니다. 나머지도 전부 이와 같이 다 했어요. 명리학, 어, 사주 명리학강에서 이 부분이 다 설명되어 있으니까 한번 십이운성 검색해 보시면 이 각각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이제 아신 분들은 안 봐도 되고 처음 보신, 처음 접하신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 설명을 했으니까 자, 이걸로 어, 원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